오늘 해설 박문성 위원입니다. 오늘 굉장히 떨리는 중계인데요.
아, 뭐 매번 중계하면서 떨린다고 해요.
네.
어쨌거나 오늘 경기 명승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프리킥입니다. 경기 초반에 좋은 기회. 아, 현란한 모습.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네, 멋진 기술 선보입니다. 자, 어드밴티지. 네, 경기 초반에 주심이 반칙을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프리킥 선언합니다. 발로텔리, 리오넬 메시, 펠라이니, 멋진 패스. 공 뺏겼지만 다시 찾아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보아텡. 자, 좋은 위치에서 패스해줄 동료를 찾았습니다. 네, 수비의 발이 더 빨랐습니다. 헐크, 디디에 드록바, 펠라이니 뛰어들어서 공 가로챕니다. 잘 읽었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즐라탄, 넓게 열어줍니다. 아, 위협적인 크로스. 앞에 대단한 선방. 호날두, 야야 투레, 리오넬 메시. 아, 정확한 패스. 자, 수비 간격이 넓어져 있습니다. 굴렸습니다. 자, 부심. 아, 깃발 올리는군요. 주심도 휘슬을 불면서 부심의 판정을 수용합니다.
아, 예, 옵사이드 기가 올라갔는데 어찌 보면 좀 운이 따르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 정말 좋은 기회였는데.
문전쇄도 좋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호날두. 자, 크로스 올릴 수 있는데요. 호날두의 크로스. 아, 간발의 차로 골포스트를 벗어납니다.
케빈 프린스 보아탱, 메시, 찬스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마루앙 펠라이니, 의도를 간파합니다. 발 뻗어서 차단합니다. 호날두, 티아고 실바, 펠라이니, 보아탱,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마리오 발로텔리. 주거니, 자, 프리킥을 얻었네요. 즐라탄, 크로스 가능합니다. 자, 깊숙하지만 정당한 태클입니다. 파울 아닙니다. 펠라이니, 메시의 차단, 이브라히모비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동료 선수가 볼 받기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야야 투레. 자, 선수들이 하프타임을 맞아서 이제 라커룸을 향합니다. 자, 전반전이 종료되는데 이 하프타임에 화장실 가는 팬들이 상당히 서로 불만을 많이 얘기할 것 같아요.
네, 이 전반전 이제 제가 한번 세보니까 때려야죠 몇 번 안 했어요. <laughs> 상당히 좀 지루한 경기였는데 조금 실망스러웠네요.
네, 최고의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헐크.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자, 패스. 터치가 좋습니다. 티아고 실바. 아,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감각적인 패스. 자, 수비가 공을 다시 뺏었습니다. 드록바, 좋은 패스입니다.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자, 영리한 플레이. 상대를 완벽하게 속입니다. 트레자, 호날두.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인터셉트. 좋습니다. 공격의 맥을 끊었는데요. 호날두, 보아탱, 리오넬 메시, 마리오 발로텔리, 즐라탄. 좋습니다. 자신감 있게 볼 다루면서 빈틈 노립니다. 아, 잘 막았어요. 야야 투레. 자, 위험한 순간 걷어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마루앙 펠라이니, 호날두.
케빈 프린스 보아탱, 발로텔리, 이브라히모비치. 네, 영리한 플레이, 볼 뺏어냅니다. 호날두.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기회입니다. 멋진 선방. 네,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펠라이니, 보아탱. 자, 패스 플레이가 좋습니다. 돌파 시도한 순간 저지당합니다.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자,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양 팀은 동점 상황. 자, 어느 팀이든 한 골이면 승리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골 기회. 수비가 크로스를 잘 처리하는데요. 실바, 디디에 드록바, 펠라이니, 호날두. 좋습니다. 아, 정말 좋은데요. 슈팅 기회. 경기 끝나기 직전에 리드를 잡습니다. 멋진 골 기록됩니다. 이 시간이면 승패는 정해진 걸 텐데요.
야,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골이 터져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승리를 확정짓는 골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마
자, 주심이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경기 거의 막바지에 터진 골 대단합니다.
야.